이 제품 만들면서 문제가 진짜로 한 이틀에 하나씩 발생했습니다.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엄청난 문제들이 발생했었는데, 일단 뭐 기본적으로 이 패키지가 만드는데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이게 그냥 봐도 그렇죠. 만들기가 어려워요. 약과 업체에서는 약과를 빨리 만들기 시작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제품 특성상 일단 이 봉투가 없으면 만들 수가 없어요. 일단 이 봉투가 나와야 제품 만들고 집어 넣어놓고 보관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봉투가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봉투가 너무 늦는 거예요. 그래서 이 봉투 빨리 제작하느라고 또 엄청나게 닥달을 좀 했고, 봉투가 제작돼서 가가지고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제 이 제품을 이렇게 보관해 놓으면, 이렇게 놓으면 뭐 누가 와서 할 수, 하여튼 이게 빨리 여기다가 집어 넣어야 되잖아요. 빨리 여기다 집어 넣으려면 사람을 고용을 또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박스 업체에 물어봤습니다. 언제 이거 배송 오나요? 몇 월 며칠 날 갑니다. 해서 이제 약과 업체 사장님이 일 인당 십오만 원씩 주고 다 사람 불렀어요. 그랬는데 이제 배송이 안 오는 거예요. 이게 박스가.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약과 업체 사장님은 이제 길길이 뛰는 거예요. 나 이거 지금 사람 다 불러놨는데 이거 왜 안 오냐? 저는 이제 또 박스 업체에 연락해보죠. 이거 왜 안 오냐? 그랬더니 박스 업체에서 착오로 요 꼬다리 있죠. 요걸 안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떡하냐? <laughs> 일단 이거부터 보내라. 빨리 보내라 했는데 그때는 이미 늦어버려가지고 보냈더니 사람들 다 가버렸고, 그래서 사람들 열 명 불러놓은 거 백오십만 원 또 물어줘야 되고, 그죠? 네. 그리고 다음 문제는 또 이제 이 스티커. 이 스티커가 지금 이렇게 잘려있죠? 원래는 네 개가 하나 뭉쳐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지금 자르라는 거예요, 나한테. 당연히 커팅을 해서 줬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나도 몰랐어요. 당연히 나는 커팅해서 주는 걸로 요청을 했는데 박스 업체 사장님 또 화났어. <laughs> 이걸 지금 나한테 자르라는 거냐고. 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단 입고도 장난 아니었습니다. 식품을 제가 입고를 처음 해보니까 입고를 하는데 일단 전체 회송이 한번 됐습니다. 이게 전체 회송이 얼마나 큰 문제냐면, 제가 입고시킨 날이 구월 삼일이거든요. 이미 추석 연휴가 이제 막 시작 그 무렵이에요. 택배 마감되고 그때예요. 차도 엄청나게 이제 윗돈 주고 막 더블 불러가지고 이제 겨우 싣고 가서 쿠팡 창고에서도 한 여덟 시간을 대기해요. 시간마다 당연히 추가금 내야 돼요, 우리가. 그래가지고 드디어 이제 창고에 내렸는데 창고 직원이 이거는 안 됩니다, 회송하세요. 전체 회송이 됐었어요, 한번. 왜 회송이 됐냐? 이 약과 업체 사장님이 쿠팡에 입고시켜 본 적이 없는 거예요, 한 번도. 그래서 쿠팡에 입고시킬 때 반드시 지켜야 되는 뭔가가 있었는데 그걸 안 하신 거예요. 나도 몰랐고 사장님도 몰랐고. 이번에 배웠죠. 그래서 그때 이제 또 돈이 추가로 엄청나게 깨졌죠. 그냥 백만 원씩 하루에 계속 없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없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보내는데도 또 문제가 있어가지고 또 회송됐다가 다시 오고 하여튼 세 번을 걸쳐서 집어넣었습니다. 겨우. 그렇게 됐었고, 그리고 나서도 또 이제 판매를 시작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문제가 있었어요. 사실 진짜 만족스럽게 잘 된 건 유튜버랑 협업한 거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제대로 안 됐는데, 사실 유맛이라는 유튜버가 굉장히 재능 있는 분이십니다. 이분은 원래 컨텐츠가 뭐냐면은 미국 냉동식품을 리뷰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냉동식품을 리뷰하는 사람이랑 이게 무슨 관계가 있냐고 대체. 근데 이분은 특징이 있습니다. 컨텐츠에. 무슨 특징이 있냐면 맛 표현을 정말 기가 막히게 하세요. 맛 표현을 너무 잘하니까 사람들이 제품은 궁금하지 않은데 오늘은 또 무슨 맛 표현을 했나 그게 궁금해서 보러 와요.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고, 야 그러면 이 사람한테 맛 표현을 한번 시켜봐야겠다. 자, 이제 여기 왜 소금이 박혔는지 아시겠죠? 여기 약과에다가 소금이 박히면 어떤 느낌일까? 이 맛을 누가 가장 잘 표현해 줄 수 있을까? 바로 그분이죠. 그래서 그분도 이거를 먹어보고 아 요거는 내가 잘 표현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을 이미 다 하고 시작한 기획에 다 들어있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컨텐츠가 굉장히 잘 뽑혔고 이제 댓글이 쭉 달리잖아요. 어떻게 달리냐면 이분이 이때 제가 첫 유료 광고였어요. 왜냐면 이분은 미국 냉동식품 광고하는 분이니까 광고를 못 받는 거야. 그렇잖아요. 근데 아 미국 냉동식품 광고하면 어때? 맛표현만 잘하면 되지 하고 제가 이제 한국에서 물건 파는 사람이 광고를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최초로 유료 광고를 받은 거예요. 댓글이 뭐라고 달리냐면 야 유맛 드디어 유료 광고 받았냐? 내가 한번 속아줄게 하고 막 사는 거예요. 막 사는 거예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구매를 해주기 시작하고 팬심으로 막 구매를 하고. 아, 이거는 너무 필살기라 영상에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말 나온 김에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얘기하면 댓글이 어떻게 보통 달리냐면 나도 유튜버랑 광고해봤는데 잘 안 됐다 이런 댓글이 달릴 거예요. 알아요. 알고 있습니다. 그게 근데 왜 안 됐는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유튜버를 기본적으로 구독을 하는 이유는 이제 크게 봤을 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유튜버가 좋아서 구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침착맨 팬덤이 딱 그래요. 침착맨이 하는 컨텐츠가 뭔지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침착맨이 좋아서 그냥 그 채널을 구독하고 그 사람이 하는 걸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제 뭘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침착맨이 나와서 뭘 한다 이걸 보는 게 좋은 거지 그 무엇이 중요하진 않거든요. 이런 팬덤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엄청난 파괴력이 있습니다. 대단한 파괴력이 있어요. 왜냐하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사람들은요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보통 한국 남자들한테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 그러면 세 개 중에 하나예요. 저 삼겹살 좋아합니다. 저 치킨 좋아합니다. 저 돈가스 좋아합니다. 제육 좋아합니다. 네, 네 개 중에 하나예요. 무조건 네 개 중에 하나예요. 이거 말고 다른 걸 말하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좋아해서 이걸 말하는 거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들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취향이라는 게 없습니다. 취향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무슨 제품을 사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물건을 살 때 뭐 내 취향대로 사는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은 싼 거를 그냥 사요. 싼 게 내 취향. 그죠? 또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유튜버가 광고를 해요. 그러면 알았어, 내가 한번 사줄게. 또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유튜버가 이게 너무 맛있대. 그러면 나도 그게 맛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나도 그걸 먹어야 될 것처럼 생각돼요. 그러니까 어떤 유튜버는 굉장히 강력한 팬덤을 가지고 있어서 자기 구독자, 자기 팔로워들의 호불호를 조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유튜버들한테 광고를 주시면 엄청난 결과가 나옵니다. 유맛이라는 그 유튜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이 제품은요, 삼십 대, 사십 대 여성한테 팔고 싶어서 제작한 제품인데 그 유튜버는 구독자가 제가 안 봐서 모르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남자예요. 그러니까 타겟이 안 맞아요, 심지어. 타겟이 전혀 맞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결과가 이렇다고요. 그러면 과연 타겟이 맞고 그걸 조종할 수 있는 유튜버한테 이게 제대로 전달이 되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광고 껐다 그랬죠. 이거. 이 광고를 왜 껐냐면요, 지금 이천칠백 개 정도가 남았어요. 근데 이거를 광고를 켜서 팔려고 생각해보니까 광고 한 오천 원당 하나 팔리면 보통 그렇게 팔렸거든요. 만 원 광고는 두 개씩 팔렸어요. 근데 이천 개를 광고비를 오천 원씩 주고 팔면 광고비 또 천만 원 들어가요. 그럴 거 차라리 천만 원을 누구 주자. 천만 원 누구 주는 거예요, 그냥. 제가 지금 얘기한 이 요소를 만족하고 있는 사람을 찾아서 이걸 줘버린다고, 천만 원을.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거 그냥 없어져요. 한 하루 만에. 아마도 그렇게 될 겁니다. 저는 이제 그거를 생각하고 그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광고를 껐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튜버들을 컨택을 하고 있고, 천만 원을 준다고 하니까 내가 도저히 닿을 수 없을 것 같은 분들이 연락이 오더라고요. 천만 원의 힘은 대단했다. <laughs> 너무나 대단했다. 그래서 그분들이랑 지금 상의를 하고 있고, 어차피 오천 원씩 광고에서 팔 건데 나 이천 개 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천만 원 주고 하루 만에 끝내자. 그리고 이분은 잘만 하면 예약 구매 주문까지도 받아줄 수 있는 분이에요. 이천칠백 개 뭐 이, 삼 일 만에 다 완판되고 예약 구매 링크 열렸습니다. 이런 거 하나만 올려주면은 예약 구매가 들어오겠죠. 그러면은 완전히 다른 길이 열리는 거죠. 자, 다음에는 뭐라고 싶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약, 약과 선물 세트에 대해서 얘기한 것 중에 딱 하나를 못 지켰어요. 다 지켰는데. 에스엔에스에서 대란템을 만들어보고 싶다 했는데 그거는 안 됐습니다. 이걸 제가 하는 법을 몰랐고, 어, 시간도 너무 부족했어요. 근데 일단 에스에스, 에스엔에스 대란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인스타그래머들한테, 릴스 잘하는 전달력 좋은 인스타그래머들한테 십만 원 주고 다 뿌려야 돼요. 이제 이것도 독한만 먹고 한 오백만 원 써가지고 오십 명한테 쫙 뿌린 다음에 릴스 쭉쭉 뽑아내라. 한 세 개만 뽑아줘라. 이렇게 하면 해주는 사람 많거든요. 그러면은 그게 자꾸 등장하다 보면은 어, 이거 진짜 유행인가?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겠죠. 그러다 보면은 구매 링크 들어가서 구매도 하게 되고, 그건 이제 다음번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이거는 지금 이래서 추석 때 굉장히 성공적으로 사실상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설날에는 규모를 최소 세 배로 키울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연예인을 섭외할 거예요. 어떤 연예인 될지 모르지만 한 삼만 세트 준비하면요, 제가 제품당 오천 원씩 단가 잡으면요, 저 일억 원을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일억 원을 어떤 연예인한테 주고 이거 삼만 세트 다 팔아주세요 하면 팔 수 있는 사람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저는 다음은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거 계속하면 그런 어떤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고 있는 유튜버가 있고, 또 반대편에 어떤 유튜버가 있냐면 이 유튜버랑은 관계없이 이, 이 유튜버가 전달해주는 정보만 좋아하는, 이 정보 때문에 구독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바로 정확히 그런 경우죠. 그러니까 제가 어떤 광고를 하잖아요? 그럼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은 그 광고를 하는 영상 그, 그 길이 동안 그냥 똥 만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똥 밟은 것 같은 느낌. 아, 재수 없어요. 아, 무슨 광고가 나와 짜증나게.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너는 관심이 전혀 없고 네가 주는 컨텐츠만 좋은데 무슨 네가 광고를 해. 이런 분들은 백만 유튜버여도 소용없습니다. 아무 의미 없어요. 거기다 광고하는 건 돈 내다 버리는 거예요, 사실. 근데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고 있다. 그러면 이분은 어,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좋다, 와, 이거 너무 괜찮다라고 말을 하는 순간 어? 나도 저거 괜찮아 보이는데? 라고 생각하게 돼요. 특히 공감 능력이 발달한 여성분들은 이거에 미칩니다. 그냥 이거에 환장을 해버려요. 그래서 아이돌 산업이 이렇게 잘 되는 거예요. 이게 원리가 똑같아요. 아이돌 산업이랑 지금 제가 말한 두 종류의 유튜버, 팬덤을 확보하고 있는 유튜버는 아이돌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뭐 구독자 수 좀 적어도 괜찮아요. 대신 만 명밖에 구독자가 없는데 엄청나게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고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안 비싸요. 그리고 그분들은 고민이 하나예요. 내가 이거 소개하면 혹시 욕먹지 않을까? 내 찐팬들을 배신하는 거 아닌가? 그게 고민이죠? 그러면 기획 단계에서 아, 나는 이거 이 유튜버랑 할 거니까 이 유튜버가 만족하고 이 유튜버가 고민하는 부분을 완전히 해결한 제품을 만들어서 가져가자, 이렇게 기획을 하신다면 이 제품이 실패할 확률이 과연 있을까요? 너무 꿀팁인데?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자, 앞으로 저는 이 방식이 전자상거래 소매업에서 닿을 수 있는 가장 최종 단계의 판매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이거보다 더 좋은 방식은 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부터 이 길로 이제 노력을 할 거고, 제가 지금부터 해야 될 건 이거죠. 저 다음 달에 이제 캔톤페어 갑니다. 캔톤페어를 가서 좋은 제품들을 가지고 오기 전에 아, 이 제품은 어떤 유튜버랑 진행을 하면 좋을까? 아, 이 제품은 이런 유튜버랑 하면 되겠구나. 유튜버들 쫙 list up 해가지고 이 중에 아, 이 사람이랑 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분이 가지고 있는 고민 또는 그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에피소드, 서사 이런 것들을 제품에 녹여가지고 가지고 들어와서 합리적인 금액을 지불을 한다면 이분이 이거를 광고를 안 해주긴 어렵고, 강력한 팬덤을 가지고 있는 분이 광고를 해주는 제품은 시작부터 성공하는 제품이에요. 그냥. 저는 앞으로도 이걸 해내기 위해서 점점 더 좋은 제품을 찾아낼 거고요. 점점 더 멋진 패키지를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점점 더 영향력이 뛰어난 인플루언서들과 작업을 해볼 겁니다. 결국 제 첫 브랜드가 이제 출시가 된 건데 이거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내년에는 더 멋지고 많은 사람들의 고민과 문제를 해결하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정말 그거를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분과 함께 멋진 브랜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